팀장님, 저희 뭐 드실까요?
먹고 싶어?
아, 맞다. 임대리. 나는 치즈볼 꼭 시켜줘.
치즈볼이요.
임대리도 치즈볼이 두 개 있지 않나?
제가요? 어떤 볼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기 아, 왜 눈빛이 왜 아래로 향하세요? <laughs> 뒤에 분도 계시나 봐요.
그래 그래.
아, 예. 아. 사리 추가가 있네요? 라면 사리랑 우동사리 어떤 거 드시겠어요?
그럼 난 우동사리.
치킨의 우동사리가 뭐야?
팀장님은?
나는 불가사리.
네?
불가사리?
아, 불가사리 별론가? 아, 그렇지. 치킨에 불가사리도 별로지. 그러면 난 저기 시집살이. 우리 때문에 죽겠어. 시집살이.
아, 예. <laughs> 치즈사리. 치장량구이 순한 맛 순살로 시키겠습니다.
아, 치킨 순살이야?
아, 예, 순살.
아, 그러면 임대리 순살 같이 시켜. 순살 같이.
네, 순살 같이 시키겠습니다.
망가져 망가져.
네.
망가져. 장난치지 마.
아, 예.
남의 가게에서 장난치고 그래.
알겠습니다.
자, 저기 우리 또 PD 한번 고생하잖아.
어? 야, 이게 오동인가요?
그 뭐야?
<laughs> 아야야야야, 아야야, 한 입만 주시면.
저, 아니 먹지 마. 됐어 됐어.
예, 예.
먹을 거야? 너 먹을 거야?
어, 야, 와, 먹어요.
뭐라고?
<laughs> 아니, 우리 피디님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말이 안 나나 봐요.
재밌네 재밌어.
어, 야,
나스 그래. 이 엄마 아빠도 몰라봐야 돼. 뭐가 무서워?
<laughs> 아니, 아무도 몰라보는 게 낯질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야! <laughs>
이제 한 잔 먹었어. 선을 넘어. 선을 넘지 마. 임대리 맛있어? 차과장?
예?
차과장한테도 물어본 거잖아. 맛있냐고.
너무 맛있어요.
임대리? 임대리 맛있냐고 묻잖아. 대답을 하네.
네, 맛있습니다.
아, 맛있어.
먹어 먹어 먹어.
네.